안녕하십니까, 투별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회피도가 영일 때 실명이 걸린 적이 플레이어를 공격하면 공격을 회피할 수 있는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실명은 적의 명중률이 오십 퍼센트가 떨어지게 됩니다. 이는 몇몇 검색을 통해 쉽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검색 결과 회피도가 영이 돼도 실명에 의하여 오십 퍼센트 확률로 피할 수 있게 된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글로 된 걸로는 저의 궁금증을 해결하지 못하여 직접 실험해보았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실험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스킬 노드 중에 철의 반사신경을 찍게 되면 회피도가 영이 되고 연막지뢰를 사용한 지역에는 실명이 걸리는 구름을 생성하게 됩니다. 이것을 이용하여 실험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실험은 매우 간단하고 결과까지 도달하는데 얼마 걸리지 않았습니다. 결과는 이 실험의 한 장면만 보여드려도 될 것 같아 한 장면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적의 투사체가 캐릭터를 지나가는데 피격음도 없고 에너지 쉴드 또한 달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이 실험의 결과로는 실명에 걸린 적의 공격은 회피하는 게 아니라 적이 공격을 못 맞추게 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짧은 실험을 마치고 다음 방어 기제인 재생, 흡수, 회복의 차이와 기절, 냉각 및 동결에 대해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이상 투별이었습니다.